안녕하세요. 맛짱금입니다. 오늘은 생파래 가지고서는 파래 무침을 할 거예요. 오늘 이거 세 덩어리에 천 원 주고 사왔습니다. 아주 저렴하고 요즘에 입맛 돋구는 데는 최고예요. 재료는 간단합니다. 무하고 양파, 요거 집에 있는 거 그냥 홍고추 써도 되고 저는 이걸 씁니다. 있어서 피망이에요. 빨간 거. 그리고 쪽파 다섯 뿌리 정도만 있으면 되고요. 없으면 대파 넣으셔도 돼요. 요거 닦기 전에 제가 무로 채 썰어 가지고 저걸 하겠습니다. 절여 놓겠습니다. 조금만 할 거예요. 요만큼을 썰었습니다. 볼에다 담고 여기다가 소금, 소금 한 꼬집에다가 식초, 설탕 한 스푼을 절여 놓을 거예요. 물이 많이 나오니까 일단 절여 놨습니다. 파리를 닦아야죠. 파리를 닦을 때 여기서 소금을 넣습니다. 군소금을 내려놓고 여기 위에 뜨는 게 있습니다. 스티로폴이라든가 이물질이 뜨는 게 있어요. 일단은 이렇게 해서 건져주시고, 이렇게 이물질이 있습니다. 이렇게 바락바락 치대갖고 한 두세 번 닦습니다. 다 닦았습니다. 이 파래를 꼭 짜주세요. 물에 세 번 정도 씻어서 깨끗이 씻어갖고 꼭 짰어요. 짜가지고 왔는데 여기다가 식초와 매실청을 조금만 주물러 놓을게요. 이거는 파래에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남아있을 비린내 때문에, 비린내 있을까봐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요거, 요거를 꼭 짜서 이제 물을 없애야죠. 꼭 짜서 됐습니다. 그리고 요것도 꼭 짰습니다. 이렇게 준비된 데다가 양념을 넣을 거예요. 양파도 조금, 많이 안 넣어요. 사분의 일 쪽. 파프리카 절반만 넣습니다. 마늘 두 쪽이에요. 갈아 놓은 거.
양념을 여기다 다 썰어 놓은 상황에서 매실청을 넣을 거예요. 매실청을 하나, 둘, 세 스푼. 새콤달콤하죠. 그리고 소금, 소금이 좀 들어갑니다. 아까 무만 들여졌고 파래가 싱거워요. 간은 소금으로 하시든지 간장으로 하시든지 하는데 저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소금으로 합니다. 간을 볼게요. 아까 식초를 넣어서 그런지 새콤하고 달콤해요. 약간 어, 달콤한 맛이 좀 약간 작, 작아요. 설탕을 조금만 넣을게요. 반 스푼만요. 간도 거의 맞았지만 조금 싱거운 것 같아서 소금을 한 꼬집 더 넣습니다. 다 됐어요. 깨 마무리예요. 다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